노래라면. 책으로 만나보세요. 가요가창학이라는 책이 나옵니다. 세계 최초로 나오는. 가요가창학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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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호섭의 가요가창학. 노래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. 이호섭 이채원의 가요가창학. 도서출판 지식공감. 네, 안녕하십니까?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반갑습니다. 아, <laughs> 아이, 목소리 너무 예쁘신데 네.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여기 저는 대전에 사는 허서윤입니다. 어. 허서윤 허... 님. 허... 네, 허서윤 님. 네. 네네. 어, 아 성함이 참 서윤 서윤 정말 이쁘다 드라마 주인공으로 나왔으면 딱 좋겠다 그렇습니다 뭐 이거 배우 이름 같은데 <laughs> 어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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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어떤 노래 네. 아, 그 저기 그 목포의 눈물이라고요 네이난영 네, 예. 선생님이 부르셨던 그, 그, 워낙 우리 유명한 네, 네. 민족의 네. 가곡이라고 할 정도로 네 유명한 노래인데 이 노래 좋다 오, 네. 뭔가 이제 네. 감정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어, 네, 네. 그렇습니다. 자, 자 그러면은 이 노래를 먼저 키를 한번 맞춰 볼 텐데요. 네. 예, 그럼 자, 시작을 한번 해 볼게요. 반주는 안 들리더라도 끝까지 갑니다. 아셨죠? 네, 네. 예. 나나나나나나 <놀놀놀라> 예. 네. <laughs> 노래가, 안 <돼. 웃음> 노래가 안 된다고? 아니 그런데 지금 무슨 듣기 어때요? 저는 그 예전 영화 이렇게 나올 때 있잖아요. 음. 거기에 이제 배경음악으로 나오는 그 진짜 AR인 줄 알았어요. 느낌, 좀 감정이 굉장히 아유. 지금 네, 이 명곡을 잘 처리하시는 감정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어. 근데 확실히 사람이 네. 네, 네, 네. 투자는 결과와 정비례한다는 이 경제학의 원리가 정말 어, 진리 중에 진리라는 것을 할수 있는 게 왜요? 뱃속에 낙지가 힘을 어, 주죠 벌써 힘이 <웃음> <웃음> 낙지가 벌써, 네, 바다닥바다닥 <laughs> 그리는 것 같은 그런, 네, 살아있는 힘. 음, 어, 그렇죠. 어, 아까 스테미지가 좋다 그러셨는데 아주 정말 힘도 아주 넘치시고, 네. 네. 그리고 목소리가 카랑카랑 한 것이 음색이 참이 쁘시네요 아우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 그래요. 과찬이것 같아요. <laughs> 어, 뭐, 과찬은 아니고 이제 저희는 진실만 말씀드리는데 이제 대신 이렇게 칭찬하고 나면 다음에 우리가 꼭 하는 일이 있죠. 그냥 네 <laughs> 가만히 계십니까? 네. 꼭 칭찬만 우리가. 듣고. 터집을 꼭 하나씩 잡아야 되니까. 네. <laughs> <그러니까요. 그래야죠. 웃음> 일단 기분, 그렇죠. 지금 기분을 아주 많이 만끽하실 거. 네. 저희 하나씩 잡아보도록 할게요. 네. 그렇죠. 자 먼저 어, 사공의배 노래 얘기를요. 한번 먼저 들어보고 우리 집중적으로 네. 분석을 해볼게요. 자 시작. 시작. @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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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이 @노래 @노래 어래 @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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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 네. 네. 그래서, 네. 이 노래를, 어, 감정이입을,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감정을 이입시키는 그런 부분이 바로 이첫 소절이거든요. 네. 그러니까 이첫 네. 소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노래의 성분은 이미 절반이 끝나버리는 겁니다. 네. 네. 그래서, 사공이 벤, 이게 좋은지, 사예의 편노래 이게 좋은지? 네두 번째가 좋죠. 그렇죠. 네, <laughs> 네 뒤에 그거 보면은 네. 정말 떠나가버린님 돌아오지 않는님에 대해서 선상가에서 그 부두가에서 떠나가는 연락선을 하염없이 바라보면서 눈물 짓는 그 아가씨의 그처자의 모습이 눈에 선연하게 나오죠, 그죠? 네,네. 네. 음. 어, 여기서 감정이 더 깊어지면 진짜 듣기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래서 네, 이거는 어떻게 하면은 속 감정이라 그래가지고요. 사 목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가슴에서 나와야 됩니다. 사공이 시작. 사공예 백노래. 그렇지. 오. 좋다 가물 끓이며 여기까지 계속 가슴에서 나오도록 시작 가 가물 끓이며 좋다 정말 홍시가 막 깔라게 익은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딱 나옵니다. 그렇습니다. 자, 그치? 그다음에 삼 학도센넷 삼삼 학도. 이별 이별은 눈물이냐 목무의 서름네아정네잘들습니다 그렇죠 가끝담과 그렇죠. 동시에 다이노님, 내 네, 별풍선 50개, 50개를 처음으로 쏴주시면서 퓨웅 가입 아, 감사드립니다. 쏴주셨습니다. 네. 네. 네 얼마나 지금 말이죠, 우리 허수윤 씨 노래의 감, 어, 네 감흥을 얻었는지 네. 바로 그냥 네 별풍선 50개를 쏴버렸습니다. 얻었습니다. 아, 네. 감사합니다. 오 이렇게 이렇게 속 감정으로 노래 부르니까 노래하는 맛이 어때요? 네, 좋아요. 저도 제가 듣기도 좋고요. 아, 아. 제가 이제 감정, 예, 감정을 표현을 하니까. 네. 예, 예, 또 엄마가 또 생각나고 그러네요. 그렇죠. <laughs> 예, 엄마가 워낙에 좋아하셨던 노래니까 그렇죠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훌륭한 목소리, 이쁜 목소리인데 네 이거 가지고 이제 우리 이 노래의 주인을 찾습니다 이거 나오셔야 되겠네요. 네, 기회가 되면, 네. 나오세요, 기다리고 있을게요. <laughs> 신청 한번 네. 꼭 해보세요. 네. 아 자, 오늘 노래 잘 들었습니다. 노래 잘 들었습니다. 네, 네, 고맙습니다. 네 고맙습니다. 네, 어머니께도 쾌차시라고 안부 전해주세요 네, 네, 감사합니다. 네. 네 감사합니다. 네. 조일삼일고 네. 네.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아, 조이 님께서 별풍선도 10개 1... 감사합니다. 10개를 아 주셨습니다. 끝남도 좋지. 와, 끝난다, 와 네. 안녕하세요. 자, 안녕하세요.